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용도변경TV입니다. 우리들은 요즘 스마트폰 카메라를 통해서 사진을 많이들 촬영을 합니다. 그리고 많이 활용을 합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사진을 촬영할 수 있을까? 다른 사람의 시선을 끄는 그런 사진을 촬영할 수 있을까? 이런 고민도 해보셨을 것입니다. 오늘은 그러한 방법 중에 하나로 내가 촬영하고자 하는 어떤 장면에 있는 물체, 그것을 피사체라고 그럽니다. 피사체를 어떻게 촬영할 것인가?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카메라 앞에는 호박덩굴이 이렇게 나무 가지에 매달려 있고 그 아래쪽에는 난 화분이 하나 놓여 있습니다. 그러면 이러한 상태로 보이는 대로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촬영을 했습니다. 그러면 촬영된 사진을 가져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러한 상태로 촬영된 것입니다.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는 내가 촬영하고자 했던 이 호박덩이가 크게 시선을 끌지 못합니다. 전체 화면에 비해서 내가 나타내고자 하는 주 피사체가 크기가 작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겠느냐, 그 점에 대해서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카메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카메라로 이제 돌아왔습니다. 그러면은 이런 이 호박 자체가, 여기 있는 호박 자체가 아주 적기 때문에 시선을 끌지 못합니다. 너무 커도 되지 않겠지만 어느 정도는 크게 부각시키는 것이, 즉 클로즈업 시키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클로즈업 시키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는 카메라를 잡은 내가 앞으로 이렇게 다가가는 겁니다. 앞으로 다가가면은 적당한 위치에서 촬영을 하면 됩니다. 이런 상태도 좋습니다. 내가 다가가는. 그러나 다가갈 수 없는 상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 때는 두 번째 하는 방법은 이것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 아래쪽에 보시면 이러한 숫자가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줌 렌즈입니다. 예전에 우리들은 스마트폰의 화면에 당기거나 멀리 보낼 때는 스마트폰 화면에 손가락을 이리 댄 상태에서 오므리거나 피해서 이렇게 물체를 당겼습니다. 지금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하면 불편스럽습니다. 있는 이 렌즈를 터치하면 됩니다. 자, 지금 현재는 이렇게 해서 6월 0.6입니다. 멀리 선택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1을 터치해 보겠습니다. 확 당겨져 왔습니다. 물체가 훨씬 커졌습니다. 그 옆에 있는 것을 터치해 보겠습니다. 엄청 당겨졌습니다. 그러면 내가 촬영한 카메라를 아주 뒤로 멀리 이렇게 가도 커집니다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10을 터치하면 아주 크게 당겨져 버립니다. 이런 상태로도 촬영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아주 호박구에 호박에 매달린 매디가 그림자까지 이렇게 당겨 왔습니다. 그러면 1을 놓고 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상태에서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줌 렌즈를 어느 것이든 살짝 터치하고 있으면 바가 생깁니다. 터치하고 있으면 이런 바가 생깁니다. 그럼 이걸 좌우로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면 됩니다. 내가 원하는 크기로 됐을 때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면서 조정을 하면 됩니다. 자, 조정을 했습니다. 그러면은 이 호박 자체가 아주 시선을 확 끌게 되고 그 아래쪽에 있는 난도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. 호박은 완전 익어서 저장을 해야 되는 그런 것이지만은 아래쪽에 있는 난은 푸른 형태입니다.
완전 익은 상태고 푸른 상태가 또 대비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주제, 주 피사체, 부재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두면은 하나의 얘기거리가 만들어지는 그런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이런 상태에 좋다고 그러면은 이제 셔터를 누르면 됩니다. 그런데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 주피사체를 어디에 둘 것인가 하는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지난번 설명에서는 가운데 이렇게 화면의 가운데 두지 말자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그런데 호박은 지금 현재 어디에 와 있습니까? 여기에 보시면은 하얀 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습니다. 하얀 선, 또 여기도 이렇게 그어져 있고 위쪽에도 이렇게 하얀 선이 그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면 이 하얀 선이 만나는 이 포인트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아니면 또 아래쪽에 둘 수도 있겠죠. 근데 이런 상태에서 이제 촬영을 하면 됩니다. 이런 상태에서 카메라를 좀 움직이셔도 되죠. 카메라를 이렇게 움직이고 좀 앞으로 가거나 좀 뒤로 당겨도 됩니다. 그런 방법을 통해서도 됩니다. 그러나 카메라를 잡은 사람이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일 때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부분을 적용하시면 아주 편합니다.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좋다 그러면은 셔터를 누르면 됩니다. 촬영되었습니다. 촬영된 사진은 미리 보기에서 가져와 보겠습니다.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그러면 이제 시선을 거의 끄는 주피사체인 호박의 시선을 확 끌게 되고 그와 맞물려서 아래쪽에 화분이 대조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해서 보이는 그 상태에서 바로 셔터를 누르지 마시고 내가 촬영하고자 하는 주 피사체를 좀 더 클로즈업 시키거나 초점을 맞추는, 포커스를 맞추는 그런 방법을 통해서 보다 더 시선을 끄는 그런 사진을 촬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